카이로에서 남쪽으로 구백 킬로미터 떨어진 아스완은 화강암 산지로 유명하다. 이곳 채석장엔 미완의 오벨리스크가 있다. 화강암 덩어리에서 오벨리스크의 형체를 갖추다 만 돌에는 도랑이 만들어져 있다.
الشق ده ماشي لحد الآخر. الشق ده من هنا ومن الناحية دي. لأنهم هم لما لقوا العملية كده راحوا سابوها مكانها.
오벨리스크가 만들어지던 당시의 이집트는 청동기 시대였다. 청동기로 화강암을 잘라낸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렇다면 어떻게 거대한 화강암을 잘라낼 수 있었을까? 화강암보다 강도가 높은 현무암을 이용해 오벨리스크의 형체를 갖춘 뒤 이집트인들은 나무와 물을 이용하는 지혜를 발휘했다.
ما بتتشال بال... بال... بتتشال بالهلب اللي أنا قلت لك عليه، مش في هلب بيرموه في المية زي السفينة. السفينة اللي بتمشي في البحر في هلب. الهلب لما بيجي رامي الهلب في مكان بيروح الهلب يوقف. في وقفه الهلب ال... ال... الحبال و... و... والمية بتروح شدها المية، قوة دفع المية لما بيجي السيل بيروح دافعها لقدام. آه كان شغلهم كده، ضغط المية بتروح ترفع.
오벨리스크를 떼낸 흔적이다. 이 오벨리스크는 지금 룩소르의 카르낙 신전에 있다. 저 앞으로 물을 채웠던 넓은 공간이 보인다. 또 하나의 미완성 오벨리스크. 이 오벨리스크는 중앙에 금이 가서 공사가 중단됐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오벨리스크를 어떻게 옮겼을까? 길이 사십일 미터, 무게 천백오십 톤에 달하는 하나의 석재로 만들어진 오벨리스크. 이를 운반하는 데에도 나일강의 범람은 중요한 역할을 했다. 채석장 부근까지 차오른 강물은 배의 접근을 쉽게 허용했고 오벨리스크는 나일강을 따라 옮겨졌다. 하트셉수트 여왕의 장제전 벽화에 당시의 장면이 자세하게 그려져 있다. 나일강은 고대 이집트인들의 고속도로였던 셈이다.
وليست مجموعة أحجار، إنها كتلة حجرية واحدة المسلة. فلذلك المصريين القدماء اختاروا الأحجار لأن الأحجار تستطيع أن تتحمل عوامل الجو وعوامل التعرية.
무게를 견디기 위한 기단을 흙벽돌담으로 둘러싼다. 담 안쪽에 모래를 채우고 경사로를 만든다. 썰매에 오벨리스크를 올려 반대쪽 경사면에서 잡아당긴다. 오벨리스크가 기단 위에 반듯하게 서도록 썰매를 서서히 빼낸다. 오벨리스크를 세우는 방법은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것이 가장 유력한 학설이다.
단면은 사각형이고 끝은 피라미드 꼴인 오벨리스크는 태양신앙의 상징으로 세워진 기념비다. 오벨리스크에는 파라오의 생애와 업적이 기록돼 있다. 이렇게 국가적인 규모의 토목사업은 사 개월이란 긴 범람의 기간 동안 농사를 짓지 못하는 백성들의 생계를 책임졌다.
خاصة إن إحنا بنتكلم عن آه، آه، عبقرية في التصميم وعبقرية في البناء في كل حاجة، فالعبودية لا تنتج هذه العبقرية. هو كان طبعا كان بيرتبط العمل في في, في الأهرامات وفي المشاريع الكبيرة اللي هي المشاريع القومية اللي إحنا بنسميها زي الهرم كده، كان بيشتغل في وقت الفيضان، يعني وقت الزراعة.